안녕하세요, 똥꼬들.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요. 바로바로 우리 바게트 왕자님의 생일입니다! 결혼하고 또 처음으로 맞이하는 생일이기도 하고 오빠가 저번에 타조 옷 입고 저한테 깜짝 생일 파티 해줬었잖아요. 오빠랑 저랑 서로 본지도 이제 6년 요리해주는 것도 해보고 깜짝 이벤트도 해보고 막 뭐 많이 해봤었는데 뭔가 좀 색다른 생일 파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몇 주 전부터 오빠한테 오빠 다음 주에 오빠 생일인데 뭐 받고 싶은 거나 하고 싶은 거 없어? 이랬는데 돌아오는 대답이
아니야. 나 그냥 아무것도 안 해줘도 돼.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안 챙겨줘도 하나도 안 서운해.
아니 뭐 갖고 싶은지 말씀하시라고요 바게트 왕자님 했는데 그냥 계속 갖고 싶은 것도 없고 안 해줘도 된다고 부담 갖지 말라고 이런 말만 해서 그냥 진짜 안 챙겨주려고요. 는 구라고요. 생일을 안 챙겨주는 척 하다가 챙겨주는 거죠. 아 미안 오빠, 나 오빠 생일인지 까먹었다. 미안해. 솔직히 생일인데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러면은 좀 서운할 것 같은데? 제가 오빠 생일 선물을 뭘 준비했냐면요. 이번에는 진짜 오빠의 입을 떡 벌어지게 할 선물이 뭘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바로바로 잠깐 기다려요. 일단은 다시 숨겨놓고 올게요. 담다미담! 맛있어요. 링링링링링 얹어주세요. 빵을 또 얹어줘요. 이제 이 데코용 크림치즈로 아주 깬진하는 선글라스를 그려줄 거예요. 나 갑자기 막 수전증 생긴 것 같은데? 좀 잘하는 것 같은데? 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진짜. 괜찮은가요? 알주머니 끝으로 간 크림 모아주고 생축이라고 쓸게요. <laughs> 너무 귀엽죠, 여러분? 약간 바게트 왕자 닮지 않았어요? 아님 말고? 담다미담! 지금 바게트 왕자님이 씻고 계시는데 저는 오늘 전혀 오빠 생일을 모르는 척 시침이 뚝 떼고 평소처럼 똑같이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왜 그래? 뭐 기대하는 눈빛인데?
아니야.
기대 안 해?
응.
그래, 뭐 오늘 아무 날도 아니니깐요. 뭐 기대했어요, 자기? 오늘 무슨 날이야? 케이크를 사와서 먹게?
오늘?
응.
몰라?
돋보기 눌러봐. 돋보기가 뭐냐고?
응.
인스타그램 돋보기 몰라? 이게 뭐야?
아, 이거.
자기가 갖고 싶은 거 아니야, 저거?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
얼만데?
그건 중고차 한 대 값이야.
진짜?
어.
공구 1억 원치 가질래? 아니면은 외제차 1억 원치 한 대 가질래?
나는 공구 1억 원치. 왜?
아니야?
차는 저거 스타렉스로는 충분해.
자요?
아니.
카타보라나 오나나. 저기 심장 소리 들린다. 막 뭔가를 기대하고 있는 사람 같은데? 심장 소리 들어보니까. 툭, 툭. 저희 잘 자요. 진짜 자? 정말 놀라울 정도로 아무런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이거 좋아해야 돼, 싫어해야 돼? 그냥 케이크 빨리 주고 선물도 빨리 그냥 줘버리겠습니다. 뭐야 진짜. 자기 잠깐만 나와봐요. 여기 뭐예요 이거? 자기가 뭐 엎질러 놨잖아 이거. 자기가 이거 케이크 엎질러 놨잖아.
뭐야?
생일 축하. 자다 일어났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담다미담. 여기 우리 똥꼬들과 함께 케이크 귀엽지?
뭐야?
이거 봐. 아니, 아, 감상하고 불어야지.
케이크 어떻게 했어?
어? 귀엽지?
응.
자기 나 이거 빨리 사진 찍어줘. 빨리 인스타 올려야 돼. 자기가 들어야지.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피를 겁나 흘리고 있어요. 너무 잘 만들었지 케이크.
케이크 머리에서 피가 나는데?
이거 이제 촛농이 녹아서 어쩔 수 없는 건데.
무슨 의미야?
어?
무슨 의미냐고.
뭐야? 뭘 무슨 의미야?
내 머리에 피가 나게 해주겠다 그런 말인가?
응. 응. 한번 오픈식 해보세요.
와우! 좋다.
꺼내봐요. 자기 거예요.
와우.
자기가 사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던 거잖아. 소개해주세요.
와우. 갖고 있으면 굉장히 편리한 장비야.
엄청 행복해 보인다, 자기.
이게 말이지.
응.
이렇게 돌아가고.
<laughs> 이쁘게 잘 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와우, 디왈트?
총이야, 총. 철거할 때 쓰려고 샀지.
오.
이게 이렇게.
오, 그게 제일 비싼 거지? 우와, 뭐야?
이거는 화장실 철거할 때 쓰는 거거든.
응.
이거 갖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응.
아직 아빠는 모르는데 우리 집 화장실 철거하고 내가 타일 할 때 쓰려고 산 거야.
응. 그러니까 아버님 화장실 다 부수고 새로운 타일로 깔아준다는 말이잖아.
아직 아빠한테는 비밀로.
아, 영상 보면 다 아실 텐데. 이렇게 깜짝 생일 파티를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역시 저희 오빠는 실용적인 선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대성공! 오빠 내가 오늘 생일 안 챙겨주는 줄 알고 약간 서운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나도 자기 생일 안 챙겨줬잖아.
진짜. 내 머릿속에 지우개세요? 저희 케이크 먹을래? 근데 이거 한 입 케이크여서 한 입에 먹어야 돼.
싫어.
왜?
그건 싫은데.
그럼 내가 먹는다. 아. 응, 먹어봐.
근력 운동하고 끝. 섀도우가 그때 본 거 있다.